도시에 사는 새 장세춘. 높다란 납세탑 전깃줄에 앉아있는 새, 숨을 곳 하나 없는 머리 위 태양이 뜨겁다. 흐르는 전류에 발이 잠겼다. 몸이 빨리고 날개가 몸뚱이에 납작 붙어버렸다. 창공이 마르고 숲은 사라졌다. 이 도시 어딘가에 꿈틀거리는 벌레가 있다. 발길들이 쏟아지기 전 눈을 떠야 한다. 도시의 벽에 쉬 허물어지는 둥지를 짓고 막힌 그늘 소리 없이 날아 빌딩 창가 가냘픈 족족 찍어가는 새. 소리가 끊어져 뚝뚝 떨어진다. 털이 자꾸 빠진다. 그런 회색의 날들이 푸석한 화석으로 침전되어가는 쌓이고 쌓인 침묵의 껍질 속에서 자꾸만 꿈틀대는 어린 새, 어린 눈. 새여, 눌어붙은 바닥을 쪼아라. 언 허공을 쪼아라. 깨지는 껍질, 저쪽 빛 한 점 햇살을 보아라. 바람에 넘실대는 저 푸른 숲을 보아라.